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SM6 차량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차주분께서 알리 직구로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매를 해오셨는데요. 자, around view까지 구매를 해오셔서 지금 카메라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기존에 사용하시던 안드로이드는 탈착을 했고요. 자, around view 카메라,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 순정 자리에 매립을 해놨습니다. 자, 이거는 차주분께서 구매해 오신 테슬라 스타일 안드로이드 올인원. 자, 아침부터 부지런히 작업하느냐고 사진을 많이 못 찍었는데요. 지금 카메라는 일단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올인원 조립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삼성 SM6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차주분께서 알리 직구로 구매해 오신 테슬라 스타일 올인원이고요. 지금 SM6 같은 경우에 공조기 내기 외기 순환이 잘 안되는 게 많은데 얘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내외기 공조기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고 있고요. 바람 조절도 다이얼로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around view를 설치를 했어요. 비상 깜빡이를 틀면 좌우 화면이 나오고 잘 나오죠. 자, 후진, 드라이브 잘 나오죠. 자, 깜빡이 연동 작업도 해놨습니다. 좌우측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3D로 좌우측을 볼 수가 있죠. 와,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된 SM6 around view 장착이 완료가 되었네요. 자, 와이파이나 유심 연결해서 다양한 앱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 전에 테슬라 스타일 올인원을 사용을 하셨었는데 이번에 around view를 새로 설치하시면서 차주분께서 모델도 더 신형으로 바꿔갖고 오셨네요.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자, SM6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around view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